귀농이 아니고 귀촌으로 시골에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유튜브명도 귀촌후입니다. 귀촌과 귀농을 같은 의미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귀촌은 촌에서 산다는 의미이고 귀농은 농사를 짓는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세부적으로 따지면 귀향의 의미가 들어가야 하지만요. 시골로 오면서 농사는 일절 생각에도 없었습니다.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텃밭 정도야 가꿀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농사에 대해선 알고 있는 것도 없고 가르쳐줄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엄두조차 내지 않았습니다. 두 달만 더 있으면 이곳으로 내려온 지 2년이 됩니다. 그 사이 저는 청년 농업인이 됐고 땅도 임대받았으며 경작도 했습니다. 생판 아무도 모르는 곳에 내려와서 그냥 조용히 살 계획이었는데 이곳 사람들의 생활을 옆에서 지켜보고 알아가다 보니 저도 이곳 생활 방식에 맞게 어울려 살고 싶어졌습니다. 그런데 마음만 앞섰지 가장 큰 문제는 농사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땅은 어떻게 구해야 하며 어찌어찌 농사가 됐다고 치고 수확한 농작물은 어디에 팔며 과연 그걸로 생활비나 충당할 수 있을지 걱정만 쌓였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농사를 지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지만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이곳에서 딱히 일을 찾지 못한 저는 우선 청년 창업농을 준비해봅니다.
이따가 약 1시간 후에 청년 창업농 면접을 보러 가야 되는데 태어나서 청심환을 처음 먹어본.
청장농은 흩어져 있던 생각들을 정리하고 막연했던 계획들을 사업계획서에 옮겨 적으면서 농업에 대한 생각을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창업농이 됐다고 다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난의 연속이었지만 마침 멘토멘티 사업 공고를 보고 냉큼 멘티로 신청해 농사를 배울 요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멘티는 멘토를 정해서 함께 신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는 사람 하나 없던 저는 멘토 없이 혼자 신청했고 저를 가여이 여긴 농업기술센터 귀농귀촌 팀장님께서 지금 농사를 배우고 있는 곳의 대표님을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그 뒤의 과정도 수월하진 않았지만 지금은 5개월째 대표님 밑에서 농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밀 파종에서부터 감자와 양파 수확, 선별, 고추 심기 등등 형태가 없던 씨앗이 자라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온 마음을 다해야 작물이 자라고 절대 가벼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구나 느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태풍과 폭염에 많은 작물들이 피해를 입는 것을 보면서 내 것이 아님에도 안타깝고 농사가 정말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면서 농사를 정말 지을 수 있을까란 생각에 잠을 설친 날도 많았습니다. 지금은 농지도 임대받고 경영체도 등록해 놓은 상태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만큼만, 전문 농업인은 아니지만 한 해를 온전히 보내봐야 실패 여부를 떠나 내가 과연 감당이 가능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헐, 아파.
이상 초보 농사꾼이 된 귀촌후였습니다.
<laughs>